무아는 사실은 이제 불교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개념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심리학적으로는 이거를 어떻게 또 설명해낼 수 있을까요?
제가 앞서서 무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이 나라고 하는 것은 5가지 요소로 구성된 거다, 조합된 거다, 만들어진 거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무아 이야기 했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임종, 사후에 계속 윤회하는 고정된 건 없다. 이럴 때 무아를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불교 심리 치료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무아는 어떤 거냐면 투사가 없는 마음이에요. 투사, 그러니까 남 탓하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 몽상하는 것이 없는 것이 무아예요. 반야심경에 보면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간다.
걸림이 없어서 두려움이 없어서 생각을 멀리 떠나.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음에 걸림이 있다는 것이 마음 안에, 마음이라는 게 사실 우리 몸을 떠나서는 잘 없는 거니까요. 몸 안에 걸림이 있다는 거예요. 걸림이 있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 무아라는 것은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자아든 I든 아니면 셀프든 자든 아든 자든 두려움이 없는 것이 무아예요.
두려움이 없는 것이 핵심이군요.
그렇죠.
아, 네.
근데 두려움이 없으려면 전도된 게 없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투사 같은 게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투사가 없는 마음, 다르게 얘기하면 두려움이 없는 마음이 무아예요. 그러면 완전한 열반에 들어간다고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셨으니까. 그래서 저도 상담을 공부하면서 석사 과정 때 이 투사 방어기제를 배우면서 야, 이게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전도몽상을 멀리 떠난 것이 아닐까 하고 혼자 생각을 했는데, 이 심리학의 언어가 불교와 만나게 돼요. 어디에서? 서구에서. 그럴 때 부처님의 가르침, 불교를 심리학의 언어로 전달하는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번역하는 것. 그러니까 불법을 서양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데 있어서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초감트룽파예요. 이 초감트룽파는 티벳의 이제 승려였다가 환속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유일하게 합법적으로 학교를 세운 주역이기도 해요. 지금은 나루파 대학이라고 이제 이름이 알려져 있는데, 그 초감트룽파가 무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무아다.
투사가 없는 상태가 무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너무나 명료한 거예요. 무아라고 하는 게 뭔가 깨닫게 되고 걸림이 없는 상태가 되면은 부처님처럼 행동을 하잖아요.
음,
그 상태가 좀 더 쉬운 표현으로 얘기하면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음,
두려움의 다른 표현이 불안이 없는 것, 공포가 없는 것, 그리고 겁나는 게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마음에 걸림이 없어요. 그러니까 마음에 걸림이 있는 사람들은 몸이 불편하거나 대인관계가 안 좋거나 신경증이 생기거나 정신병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새 이제 심리학의 언어로 표현해 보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걸림이 있으면 항상 그게 뭐가 되든지 불편해요. 뭐가 자기 마음이 불편해요. 그러면 불편한 자기 마음을 정직하게 볼 수 있는 힘이 필요하거든요. 정직하게 볼 수 있는 힘은 뭐냐? 자아가 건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아가 건강한 것하고 무아가 연결이 되는 거고, 무아인 것은 초감투름파의 언어로 얘기하면 두려움이 없는 상태다.
음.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두려움이 없는 상태로 가기 위해서 스님의 명상 가이드를 많이 활용하면 좋겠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여기서 이런 말을 하면서도
음,
제가 이제 경험적으로 보면은요, 이렇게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다고 해가지고 자기 내면에 걸려있는 거를, 자기 무의식에 있는 것을 정확하게 충분히 다 볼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 그 성장기 어린아이가 대상하고 관계에서 만들어져서 자기도 모르게 억압된 거라서 혼자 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서 하는 게 사실 좀 더 효율적이고 빠르고 정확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잘 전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